재판부가 정진웅 검사의 반박을 조목조목 재반박했습니다. 정진웅 차장의 해명은 이거예요. 증거인멸을 제지하던 중 중심을 잃었다. 중심을 잃었다. 폭행의 고의가 없었다. 중심을 잃고 넘어진 거다. 그러니까 재판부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반복합니다. 아니 만약에 그렇다면, 자 벌써 그렇다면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진 다음에 자세를 바로 잡거나 신체 접촉을 중단하는 동작이 취했어야 된다. 재판부 반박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상식적이에요. 만약에 중심을 잃었다면 아이쿠 중심을 잃었네 하고 일어서든가 차렷을 하든가 신체 접촉을 중단해야지. 그런 동작이 없었다. 이건 미필적 고의가 있었다고 봐야 된다. 고의적 고의성이 고의적 폭행 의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증거인멸 저지하려는 법 집행의 정당행위다. 정진웅 차장검사 해명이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재판부가 반박을 합니다. 당시 한 검사장은 휴대폰 재시작을 위해 비밀번호 누른 것으로 판단. 텔레그램 등 접속해서 증거인멸하려는 객관적 사실이 없다. 즉, 정진웅 차장검사 측의 법 집행 정당행위가 성립하려면 증거인멸하려 했다라는 객관적 증거를 대라. 재판부는 증거로 말하잖아요. 이런 게 없었다는 거죠. 재판부는 그러면서 정진웅 차장은 수사재판 과정에서 자신의 행위가 정당하다고 주장할 뿐 아니라 반성하지 않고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도 하지 않았다 라고 정 차장의 행동에 대해서 일침을 가합니다. 정익진 변호사님, 재판부의 반박이 참 이례적인데 만약에 중심을 잃고 넘어진 것이라면 자세를 바로잡거나 몸이 원치 않게 이게 터치가 있었다면 바로 떼거나 이런 것이 있어야 상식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 설명을 보니까 김흥국 씨의 호랑나비 춤이 생각이 나는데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요. 그 정진웅 차장이 그 당시에 무엇이었냐면 그 서울중앙지검의 형사 일부장이었어요. 그 옛날에 이제 중앙지검 본청이라고 그랬는데 본청의 형사 일부장이면 부장검사 중에 넘버 원이란 뜻이거든요. 그 형사 일부장이 저런 식으로 그 뭐야 압수수색한 현장에 가는 경우가 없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그야말로 이제 정 차장의 이야기처럼 한 검사장이 증거인멸을 시도하려고 했다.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부장검사가 어디 포만나게 그런 행동을 합니까? 밑에 있는 수사관들이나 밑에 있는 검사가 하지. 그러니까 그것부터가 사실 말이 안 된다라고 상식적으로 법원은 생각을 한 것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이야기들을 정진웅 차장의 여러 가지 변명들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고 납득이 안 된다라고 법원은 판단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중심을 잃었다면 일어서서 중심을 잡는 것이 상식적이다 라는 게 법원의 질타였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말했듯이 이런 독직폭행 혐의가 제기됐을 당시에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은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검사가 독직폭행하면 되겠느냐 라며 정진웅 차장의 직무 배제를 건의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한동훈 검사장을 질타한 바 있습니다. 그때 그 발언 들어보시죠.
임의 수사에 협조를 좀 하고 진상을 좀 밝히는 것이 본인 명예를 위해서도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예. 예. 예, 그럼 시간이
수사에 대해서 웬만큼 많은 분이 오히려 이건 과학수사잖아요. 비밀번호를 안 알려주고 협조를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앞으로 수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진실이 곧 힘이고 무기일 텐데 그걸 가장 잘 아는 분이 스스로의 그러한 억울함이 있으면 그걸 벗기 위해서라도 수사에 협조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예. 예.
자, 당시에 독직폭행 혐의를 추미애 전 장관이 외면했을 뿐 아니라 오히려 노은지 기자, 정진웅 검사를 승진시켰죠.
그렇습니다. 그 이후로도 사실은 뭐 관련자들은 계속 승승장구를 했다. 수사팀은 다 잘 나갔고요. 정진웅 차장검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울산지검 차장검사로까지 가서 인사 때마다 배제되는 게 아니라 기소 이후에도 계속 영전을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사실은 추미애 전 장관의 그 일단은 한동훈 검사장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을 검찰개혁을 좀 저지하는 세력이다. 그래서 마치 좀 타도해야 될 세력처럼 좀 몰아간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련 수사를 하는 수사팀에 대해서는 뭔가 좀 인사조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여-, 그 반복해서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그런 걸 했다가는 뭔가 우리의 수사가 정당하지 않다는 그런 빌미를 잡히게 되니까 오히려 계속 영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반대되는 세력에 대해서는 계속 비판을 하고 이런 것들, 이런 상황들을 계속 반복해 왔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독직폭행 혐의가 일 심에서 유죄로 인정됐기 때문에 왜 이런 혐의가 있는 사람을 승진시켰느냐? 추미애 전 장관 입장 나왔나요?
추미애 장관 같은 경우는 저거에 관련해서는 기사를 뭐 이제 입장문을 내지 않았고, 어제도 유독 얘기를 했던 거는 그 정경심 교수의 재판 결과와 관련해서 사모펀드 이제 무죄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하면서 오히려 한동훈 검사장과 이제 설전을 벌이고 있는데, 정작 본인이 장관일 때 진상조사까지 좀 지시를 해서 뭔가 이제 왜 저런 식으로 기소된 검사는 영전을 하느냐, 검찰 내부에서도 불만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예.
그런 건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침묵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의 이중잣대를 꼬집는 보도도 많이 나왔습니다. 피해자는 계속 인사에서 한직으로 가는데 가해자는 승승장구한다는 거죠. 앞서 설명해드렸지만 정진웅의 직무집행정지는 지난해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진상조사가 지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상조사가 구 개월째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직무배제 조치도 없었습니다. 기소될 당시에도. 한동훈 검사장은 하지만 피의자 입건 이후로 세 차례 좌천된 인사가 있었다라는 거죠. 법무부의 이중잣대라는 얘기입니다. 과연 이번에 법무부가 어, 직무 배제를 할까요? 김영주 의원님?
네. 뭐 직무 배제를 해야 마땅하지 않나요?
네.
지금이라도 지금 명확하게 재판부의 결정이 나왔는데 아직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사 중이라는 이유로 넘어가기는 참 쉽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또 실제적으로 이와 같이 그야말로 어떤 그 법무부 자체의 정당성과 권위를 크게 그 훼손한 그 추미애 전 장관이 대선 후보로 나와가지고 더 강하게 말해 검찰개혁을 주장하고 얘기하는 것도 많은 지지를 받는 것 자체가 일반 국민의 어떤 법 감정이나 정서랑 많이 동떨어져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좀, 어, 좀 반성을 하고 파악을 해야 될 텐데, 여전히 뭐 한, 한 검사장은 윤석열 총장하고 가깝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이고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야말로 선부터 선을 그어놓고 진영간 논리처럼 이렇게 검찰을 어, 내부적으로 조직에 이간질을 시키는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일인 것이죠. 네.